노시보 효과는 플라시보 효과와 반대의 심리적 효과를 말하는데요. 의사에 대해 불신을 가지고 있거나 약에 대한 효능을 믿지 않는다면 실제로 효능이 있는 약을 주더라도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한다는 현상입니다. 노시보 효과, 플라시보 효과 모두 어떤 마음을 먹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얘기겠죠. 오늘부터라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습관을 길러보는 것은 어떨까요? 포레스트 사운드 육 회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후반의 남성입니다. 오 년 전 대장암 삼 기 진단을 받고 저번 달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직도 제가 살아있는 것이 이제 더 이상 암 환자가 아니라는 것이 믿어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 투병 중인 많은 분들이 남 같지가 않습니다. 힘들게 맞이한 오늘이 마치 선물 같고 정말 오랜만에 마주한 봄날 같아서 지금도 고통을 감내하며 완치의 순간을 소망하고 있을 많은 암 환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고자 사연을 보냅니다. 처음 암 선고를 받았을 때 정말 하늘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나에게는 결코 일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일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찾아오니 그 무게는 정말 엄청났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암 환자라는 게 힘들었고 나중에는 암 환자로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말로만 들었던 항암 치료를 몸으로 겪어내고 빠져가는 머리를 거울로 마주하며 마음도 몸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자꾸만 시들어가는 마음을 붙잡기 위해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위로라도 받고 싶어 읽기 시작한 책이 어느 순간부터 제 삶의 이유가 되고 희망이 되어주었습니다.
불가능이 무엇인가는 말하기 어렵다. 어제의 꿈은 오늘의 희망이며 내일의 현실이기 때문이다. 로버트 고다드. 이 글처럼 이제는 완치에 대한 꿈이 제 하루를 견디는 희망이 되고 당장이라도 포기하고 싶었던 하루하루가 소망으로 가득 찼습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웃고 더 긍정적이며 더 적극적으로 하루를 살기 시작했습니다. 내 삶 속의 부정적인 것들을 다 비워내겠다라는 마음으로 치열하게 나 자신과 싸웠습니다. 고통스러운 치료의 과정도 내가 회복되어가는 과정이라 생각하며 잘 견뎠습니다. 제가 더 이상 암환자 같지 않아 보인다는 말을 들을 무렵 암은 제게서 사라져 있었습니다. 지금도 암과 싸우고 있을 모든 환자분들에게 희망을 잃지 말라고, 꿈을 잃지 말라고 호소하고 싶습니다. 제가 그 모든 과정의 증인이고 결과입니다. 낙담하고 좌절하기보다는 완치를 꿈꾸며 조금 더 힘차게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작은 마음들이 모이고 쌓여서 여러분의 완치를 앞당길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 편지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하루속히 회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힘든 마음을 위로받기 위해 읽은 책이 삶의 이유가 되고 희망이 되어 주었네요. 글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에 대해 다시 한번 느끼고요. 사연 주신 분의 편지가 많은 환자분들에게 분명히 큰 힘이 될 겁니다. 사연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두 번째 사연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직장암 이 기 남동생을 둔 누나입니다. 제 남동생은 늦둥이로 태어나서 부모님이 애지중지 키우셨고 저랑도 여덟 살 터울이라 흔한 남매들의 싸움은 남 얘기였어요. 동생은 이제 갓 군대를 전역하고 복학을 기다리고 있는 중에 몸이 안 좋아 검진을 받게 되면서 직장암을 진단받았어요. 정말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이야기였죠.
평소 운동을 좋아하고 자주 하는 동생이라 건강 걱정은 하지 않았는데 무려 암이라니. 부모님과 저는 하늘이 노래졌고 동생도 엄청난 좌절감에 빠져 우울증 증상까지 보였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동생이랑 이야기를 하는데 동생이 어린 나이에 암이 생기면 그만큼 회복력이 좋대. 나 아직 어려서 다행이야 하는 거예요. 다들 어린 나이에 무슨 날벼락이냐며 슬퍼하고 좌절했지만 동생 얘기를 들으니 괜히 마음이 울컥하고 그렇게 생각을 바꾼 동생이 짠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어리게만 생각했는데 동생도 어엿한 성인이라는 게 실감났어요. 동생 말대로 어려서 그런지 치료 경과가 좋은 편이어서 지금은 큰 걱정 없이 치료 과정을 이어가는 중인데 동생이 암 치료를 받으면서 많이 성장한 것 같아 한편으로는 기특하게 보이네요. 정작 당사자는 잘 이겨내고 있는데 옆에서 슬퍼하면 기운 빠질까봐 저도 이제 힘을 내고 동생에게 힘을 주려고 해요. 늘 포레스트 사운드에 올라오는 다른 분들의 사연을 들으면서 부러워하기도 하고 마음 아파했는데 이제는 제 사연을 통해 다른 암 환자분들의 마음이 따뜻해졌으면 하는 생각에 사연 남겨봐요. 가족 중 한 사람이 암 환자가 되면 치료 과정에 대한 막막함 등으로 인해 안 좋은 생각이 많이 들 수밖에 없더라고요. 하지만 누구보다 힘든 건 당사자일 테니 옆에서 같이 슬퍼하기보다 힘낼 수 있도록 기운을 북돋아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사연을 듣는 분들도 나쁜 생각보다 긍정적이고 좋은 생각을 많이 해서 치료 결과까지 좋아질 수 있도록 기운 내시길 바랄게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지금 누구보다도 힘들 동생이 오히려 누나를 위로해주며 씩씩하게 치료해 나가시는 모습이 정말 멋지신 것 같아요. 어린 동생분에게 오히려 더 위로를 받고 힘을 얻으신 사연 주신 분께서 이제는 이 사연을 들으시는 분들께 큰 힘이 되실 것 같습니다. 동생분께서도 항상 긍정적인 생각으로 꾸준히 치료받으셔서 하루빨리 건강해지시길 저 디제이 루나가 응원하겠습니다.
포레스트 사운드를 통하여 사랑하는 사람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으신 분은 아래 휘림한방병원 홈페이지 주소로 들어가신 후 휘림을 체험하다 카테고리에 라디오 사연 게시판에 많은 사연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익명으로도 가능하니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포레스트 사운드의 디제이 루나였습니다. 건강한 한 주 보내시고요. 다음 주도 치유의 숲으로 초대할게요.